성탄절 지난 지가 이제 며칠 됐습니다. 역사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태어날 당시 유대의 분봉, 분봉왕이었던 헤롯 왕은 대단히 폭력적이고 잔인했던 사람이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는 결코 사실은 유대인의 왕이 될 수 없었던 에돔 출신의 이방인이었습니다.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로마의 힘에 기대어서 또 로마의 힘에 의해서 유대인의 왕이 되었던 사람 헤롯이었습니다. 운이 좋았다라고 해야 할지 아니면 그의 정치적 수완이 좋았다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될 수 없는 사람이 또 유대의 왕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명분을 찾아야 되었기 때문에 매일매일 그의 왕의 지위를 지켜내는 것에 광적으로 늘 일했던 사람 또한 헤롯 왕이었습니다. 유대사가였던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자신의 아들 둘을 반역 혐의로 처형할 만큼, 우리나라 어떤 왕이 기억나시죠? 처형할 만큼 그는 아주 광기에 사로잡혀 있었던 왕이 헤롯 왕이었다고 합니다. 헤롯이 지배하던 그 시대는 말 그대로 매일매일이 어쩌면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미쳐 돌아가는 그런 시국 같은 아마 그런 아마 어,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복음서 기자는 이때의 처참함의 날들을 보면서 모세가 태어나던 애굽에서의 시절을 회상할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살 아래의 남자아이를 모두 죽이라고 할 만큼 그것이 역사적인 사실이든 아니든 그토록 광기에 사로잡혔던 시대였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런 지배, 폭력이 지배하던 시대에 죽음이 짓누르고 있었던 그런 어려운 시대에 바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복음서에서는 기록하고 있고요. 바로 그런 상황에 아기 예수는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자기 백성을 죄로부터 구원할 메시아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은 어쩌면 가장 초라하다 못해서 안쓰럽기까지 한 정말 애잔한 말 구유의 그 신이라고 불리는 또 그렇게 경배, 몇 사람만이 경배하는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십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거절하는 그런 죽음의 위협에서 예수를 살아내기 위해서 요셉과 마리아 또 많은 사람, 몇 분의 사람들이 그 모든 어려운 환경을 이겨내며 바로 이 땅에 신이 오셨고 아기 예수의 탄생을 우리에게 알려지게 되어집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아기 예수 탄생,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상황이 바뀌어졌다라고 성경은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어렵습니다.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마리아와 요셉은 애굽으로 피하게 되어졌고요. 그 상황에서 헤롯이 죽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지만 그의 아들 누가 나옵니까? 아켈라오.
유대의 왕이겠죠. 아켈라오 또한 난폭하고 잔인했던 그런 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뭐 기도를 하고 여러 가지 많은 상을 생각했겠죠. 그러나 주님은 그들을 갈릴리 지역으로 인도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위태, 위태한 삶을 살게 되어지고 서른 살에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서른세 살에 십자가의 못을 박히며 우리를 위해 이 땅에서 돌아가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어떤 간단한 이 땅에서의 삶입니다. 어떻게 보면 암울하고 안쓰러운 그런 삶일 수밖에 없는 것 같은 모습입니다. 참 기구하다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사용하잖아요. 사실은 그냥 인간의 눈으로 보면 예수님의 삶이야말로 정말 기구하고 박복했던 이 땅의 삶을 사셨던 분이 예수님이셔요. 늘 죽음의 문턱 앞에, 늘 어려운 위기 가운데 이 땅에서 삶을 사시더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오신 것을 기뻐하고 찬양하고 노래했지만 사실은 이천 년 전 그 주님은 너무 힘든 그 땅에, 너무 힘든 죽음의 위기 가운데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이런 예수님을 볼 때마다 늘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 늘 생각을 합니다. 아, 정말 그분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것이 맞을까? 왜 하필 그런 모습으로 왔을까? 왜 굳이? 왜 굳이? 좀 멋지게 구름 타고 이 땅에 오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번개가 꽝 치면서 하나님 늘 음성 들려주셨던 것처럼 그런 좀 멋지고 강하게 그렇게 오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내가 너희를 구원할 왕이다라고 외치시면서 우리가 감당 못할 음성으로 우리에게 오셨으면 이렇게 우리의 삶이 이렇지는 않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되어집니다. 모든 고통, 모든 어려움, 모든 죽음의 위기, 모든 그런 것들을 한 번에 다 씻어버릴 것 같은 그런 웅장한 등장으로 오시면 얼마나 좋았을까. 늘 기억하지 않습니까? 늘 저도 그런 생각을 해요. 왜 주님은 그렇게 오셔서 왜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매일매일 가끔은 금식도 해야 되고 특별기도도 해야 되고 아침 저녁 늘 예배 속에 살아야 되고 왜 이렇게 만드셨을까? 더 좀 멋진 왕으로 오셨으면. 게다가 그렇게 오신 주님이 이천 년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지금도 여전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전히 어려운 분들이 있고요. 전쟁의 위험이 있고 깨어지는 삶을 살기도 하고 위기 속에 있기도 하고, 자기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난 이후에 우리 개개인의 삶을 되돌아봐도 우리의 삶도 그리 그리 변화되어지고 파격적인 삶으로 바뀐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여전한 그 모습, 우리가 뭔가 좀 바라고 원하는 것은 분명 우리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로 인해서 우리는 늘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나마 목사인 저나 여러분들이나 어쩜 올 한 해를 이렇게 되돌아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올 한 해 시작하면 우리는 그런 마음으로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올 한 해 정말 내 인생에 멋진 한 해가 되게 해주십시오. 전환점이 되는 올 한 해가 되게 해주십시오. 아마 그렇게 힘차게 기도하고 시작했는데 오늘 벌써 마지막 주일이에요. 늘어난 건 흰머리만 몇 개 더 늘어난 것 같고 살만 좀 더 나간 것 같고 뭐가 변화된 것이 우리 가운데 없어요. 늘 여전하더라는 겁니다. 어쩜 그런 면에 있어서 따져보면 이 시대에 정말 빠르게 흘러가는 이 시대에 하루아침은 정보를 금방금방 얻어내는 이런 시대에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나아가는 이 기독교의 신앙이 좀 나이브해 보이기도 해요. 아, 그게 뭐냐? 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때는 내가 걸어가는 이 신앙의 길이 옳은 걸까? 자신이 없어질 때도 생겨지고요. 무의미하게 소비되어지는 이 주일 예배가 아닐까? 이 시간에 한, 한 시간 더 자면 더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도 사실은 우리의 모습이더라는 겁니다. 좀 더 예수를 믿고 신앙을 가졌으면 뭔가 우리가 좀 더 부해지고 더 강해져야 되는데요. 요즘 씨에프 가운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성공한 사람은 이 차를 탄다. 무슨 차인지 아시죠? 제가 이게 그 차가 우리 교회에 아무도 안 타고 계셔서 그럼 우리 교회 분들은 아무도 성공한 분이 안 계신 건가 고민도 해봤어요. <laughs> 예수를 믿으면 그 차를 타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되셔야 될 것 같은데 우리는 늘 그 전이 이 년 삼 년 된 그 차, 그 여전히 뭐 더 좋은 차가 있긴 합니다. 우리 교회에 더 좋은 차도 있긴 하지만 그런 걸까요? 근데 사실은 그렇게 더 누리고 더 많이 갖고 더 많이 올라가고 그러면 우리가 더 신앙으로 돈독해지고 믿음이 강해지고 더 강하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 드릴 것 같지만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해야 되는 이 땅의 우리들은 도움을 구하는 자리에 있을 때 그 하나님의 그 도움의 손길을 더 깨닫기도 하고 더 감사할 때가 더 많이 있더라는 겁니다. 어쩌면 한 끼 그 배를 채우게 해주는 그 감사함을 아는 사람이 그 한 끼가 얼마나 감사한지를 알잖아요.
어쩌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부족하고 그렇게 피폐하고 그렇게 연약한 이 땅에 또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 아닌지. 그래서 문자 그대로 따지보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 말씀하시는 그 주의 그 말씀이 가끔은 좀 섭섭하지만 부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푹푹 채워주셨으면 참 좋겠지만, 그러나 연약하고 부족한 너희들의 마음이 복이 있는 거야 라고 하시는 그 주의 말씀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깨닫게 되어지기도 한 겁니다. 올 한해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고백할 때가 정말 풍족할 때였습니까? 정말 잘 될 때였습니까? 아니더라는 겁니다. 내가 도움의 자리에 있을 때, 내가 부족하고 연약한 자리에 있을 때 비로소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경험했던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더라는 거죠. 오늘 주님은 그렇게 이 땅에 오셔서 그 처음의 모습들도 보면 너무나 힘든 모습이에요. 그 작은 말구에서 태어나신 그 주님은 또 그 작은 아기가 또 죽음을 피해서 애굽으로 피해야 되고 또 돌아와서도 또 갈릴리로 그 해진 곳으로 또 가야 되는 그 발걸음의 모습이 어쩌면 저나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이제 오셨으면 이제 뭔가 우리 함께 하시면 뭔가 변화되어지고 뭔가 파격적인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되는데 늘 주의 자리는 늘 부족함에 늘 연약함의 자리이더라는 겁니다. 오늘 구약의 이야기도 한번 읽어봤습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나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절망의 현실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자녀로 삼아주신 바로 우리의 구원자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만이, 오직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자다. 이것이 이사야 선지자가 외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근거를 육십삼 장 십일 절 이후에 소개되는 모세의 때 이루어졌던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이사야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찬찬히 들여다보면 선지자가 바라보는 하나님 구원의 방식이 좀 특이합니다. 구원자라고 하는 애굽의 병거를 무찌르고 성원을 무너뜨리고 승리의 깃발을 꽂는 하나님을 향하는 그들이 바랬던 강하신 하나님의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나 그렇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라고 이사야 육십삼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소개하는 하나님은 구원자이신 오직 그분만이 구원자라고 하는 여호와 하나님이신데 그분은 누구시냐? 이스라엘의 고통과 고난의 현장을 외면하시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안으시고 보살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스스로 구원자가 되는 이들이 아닌 깨지고 또 상한 자기의 백성의 삶의 자리에 오셔서 그들을 안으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과 함께 울고 그들의 모든 마음을 헤아리시는 분, 아니 기꺼이 기꺼이 우리들의 삶에 동참해 주시는 분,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구원자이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쩌면 그들의 마음속에는 저 애굽을 좀 무너뜨려 주시고 저 군사를 이기게 해 주셔서 우리가 승리자로 서기를 원하시는데, 그러나 구원자 하나님은, 이사야가 외치는 구원자 하나님은 그들의 고통을 함께 하시고 참여하시고 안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아니 어쩌면 여러분 우리 구약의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물론 승리 하나님도 여러 번 나오시지만 대부분은 하나님은 이기고 지는 것에 큰 관심이 없으셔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하시는 것은 우리예요. 우리. 여러분들이에요. 어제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성공하느냐 성공하지 못하느냐, 뭐 부하느냐 가난하느냐, 어쩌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관심 없으셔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 가지시는 것은 우리 자신이더라는 겁니다. 우리의 모습이에요. 왜? 그분에게는 그것이 관심 없는 이유는 그분 자체가 승리자이시잖아요. 그분 자체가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에는 관심 없으신 분이에요. 우리가 지금 어떤 삶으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지, 하나님의 시선이 고정되어 바라보고 계신 대상은 누구냐? 바로 그의 백성으로 부르신 우리들이라는 겁니다. 사람이에요. 늘 그곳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을 이야기하면 꼴찌든 일등이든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이사야가 말하는 자기 백성의 삶에 참여하지 않고는 도저히 도저히 견딜 수 없는 분이에요. 아니, 우리 너무나 사랑하셔서 가장 피폐한 땅에 오시지 않으면 안 되는 분. 여러분, 그분이 하나님이셔요. 그리고 그분이 이 땅에 오셨고, 아니 여전히 우리와 지금도 함께 계시고 여전히 우리를 보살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보다 하나님의 구원은 어느 날 삶이 온통 바뀐다거나 대적이 모두 무너지고 하루아침에 세상이 바뀌는 식의 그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물론 이렇게 설교하는 저 또한 기도하면서 그런 걸 또 기도하기도 해요. 하나님 좀 확 바뀌게 해주십시오.
그 도깨비 방망이처럼 좀 떨어지게 해주십시오. 제가 뭔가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제가 모태신앙인데요. 지금 오십 중반을 향해서 나가는데 한 번도 그 기도는 안 들어주셔요. 참 섭섭한 하나님이죠. 근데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백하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이 있어요. 내가 그토록 하나님의 뜻을 저버려도 그토록 돌아서도요, 하나님은 저에게 시선을 한 번도 바꾸질 않으셔요. 끝까지 쳐다보고 계셔요. 너무 부담스러워요. 어느 때 힘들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도 똑같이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계시더라는 겁니다. 마태복음서에 우리는 예수의 모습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우리 몇 주 계속해서 제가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노리는 이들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아기 예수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함께 봉독했고요. 자기 백성들이 살고 있는 힘들고 서슬퍼렇던 그 땅, 서린 폭력의 세상에 고살이, 고스란히 자기 그 모습 그대로 내려오실 수밖에 없었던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발견해요. 예루살렘 성전도 아니고 예루살렘 성도 아니에요. 우리가 발견하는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면 아무도 거들떠보지 아니하는 말구에 계셨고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은 피하에 도망가는 그 한적한 어느 한 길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고요. 돌아와서도 정착하지 못해서 그 해진 시골로 갈 수밖에 없는 그 발걸음 한 가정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더라는 겁니다. 어쩌면 주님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셔요. 그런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정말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어려운 위기 가운데 살아가고 있고요. 늘 피해 다닐 것 같은 삶 가운데 있기도 하고요. 아무리 뭐 어떻게 어떻게 해봐도 만족하지 못하는 삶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자족하는 마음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고 그 자족하는 마음으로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있긴 하지만 늘 우리 마음속에는 피폐해요. 필전하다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바로 그곳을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임을 깨닫는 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어쩌면 가장 큰 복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이천십구 년도 마지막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매일매일이 시험이고 매일매일이 어려움의 삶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여전히 예수님 이전의 시험과 고난이 똑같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있습니다. 매일 어려움이 우리 가운데도 있기도 하고요. 하지만 그곳이 어디든지 그것이 무엇이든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이 두려움과 절망과 외로움과 포기에서 우리를 구원해낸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이천이십 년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키십니다. 그 어떤 자리에 있든 주님은 우리를 주목하시고 고정해 주시고 그리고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넉넉히 이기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어쩜 오늘 우리도 주님이 만났던 이 땅의 어려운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우리는 이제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연약하고 무능한 우리에게 또 어쩔 수 없이 두려울 때도 있겠지만 그것 때문에 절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위기도 어려움도 죽음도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주님은 강하시고 우리는 무능하지만 주님은 구원하십니다. 우리가 처해 있는 바로 그곳에 주님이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만으로 충분합니다. 주님만으로 충분합니다. 이 고백을 하며 함께 기도하며 성찬을 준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